이번엔 네가 먼저 나를 초대한 거니까. 다른 수사관들한테 겁을 주지 말라고? 지나가다 한번 쳐다본 게 겁을 준 거야? 네가 원하는 건 뭐든 내가 얻어줄게. 경계심이 아주 높네. 훌륭해. 그런데 별 효과는 없을 거야. 왜? 내 옷에 관심이 많아? 벨트? 아니면 잠금장치? 혼자서 몰래 범죄 관찰일지를 쓰기보단 직접 물어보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? 경계심이 아주 높네. 훌륭해. 그런데 별 효과는 없을 거야. 경계심이 아주 높네. 훌륭해. 그런데 별 효과는 없을 거야. 이번엔 나랑 또 무슨 게임을 하려는 거야? 우리 감시자님? 왜? 내 옷에 관심이 많아? 벨트? 아니면 잠금장치? 어. 여긴 예상대로 지루해. 차라리 내가 널 플레임으로 납치해가는 게 어때? 왜? 내 옷에 관심이 많아? 벨트? 아니면 잠금장치?